오, 쟁탈맵이었어? 하하하, 안녕.
부산으로 떠납니다.
와우! 와우! 와우!
안녕, 친구들.
와우!
해결사가 왔어.
훈련실! 와우! 와우! 약간 여기 근데 그거 뭐야. 달기지랑 비슷하네, 느낌이. 호라이즌 달기지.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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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행단? 비행단? 비행단이야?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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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가 거점이구나. 여기 떨어지면 죽겠지? 와. 아, 여기 그 송하나 트레일러에 나와 있었던 거긴가? 와우! 한글화! 와! 저기 A 거점 먹은 B 거점은 어디냐? 오, 힐 키트. 우와! 와! 우와! 메카! 여긴 그냥인가 본데? A가 여기고 B가 어디야, 그러면? B가 어디지? 여기 떨어지면 죽는 거야? 오! 아! 또 랄랄랄라 뚫랄랄 뚫랄랄랄 뚫랄랄랄 뚫랄랄랄랄랄 뚫랄랄랄랄 죽어불었다. 역행을 눌러야 되는데 역행을 못 눌렀다. 여기가 A 거점이면 B 거점은 어디야? 야, 여기 낙사 구간이 되게 많네. A에서 여길 먹고 B로 지나가는 곳이? 오하. 아, 여기는 출구일 거고, 적팀 출구. 출구. 그럼 B 거점은 어디지? 떨어지면 죽는 데고. 여기도 떨어지면 죽는 곳인가? 아, 여기 낙사 구간이구나. 와. 여기가 A네. 이거 A를 여기에서 화물을 밀고 가는 건가? 아니면 그냥 먹는 건가? B 거점이 어디야?
여긴 그냥 저건 것 같고. 킷 너무 느리다고요. 어제 스트림 한 1인. 역행을 쓰지 않는 그는 도덕책. 아니, B가 어디야? 여기가 B인가? 아닌데? B 거점이 어디야? 뭔가 거점 같아 보이는 모습이 없는데? 저기는 출구일 거고. 여기도 힐 키트이 있는 것으로 봐서는 아니고. 여기는 B 거점이라기엔 너무 좁고, 여기는 이러면 수비하는 사람이 너무 유리해. 그렇다면 B 거점은 어디일까? B를 찾아라. 여기가 A야. 여기가. 공격이 떴잖아. 여기가 A란 말이야. 응? 님? 이건 뭐죠? 이게 왜 튀어나온 거죠? 갑자기 이게 왜... 이거 부산맵을 가봐야겠다. 다른 방에서 플레이하는 걸 좀 봐야겠어. 엿!
바다.
엿! 일단 나가서 B맵이 어떤 데인지를 찾아봐야겠어. 이런 데 들어가면 되겠지? 여기 아닌데? 부산 노는 방 뭐 이런 데.
부산으로 떠납니다.
안녕, 친구들. 해결사가 왔어.
오, 와!
죽이는데.
와!
빵.
와!
这样可以挡住炮的。
와!
잡았다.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아주 느껴본 적 있어? 훨씬 낫네. 기다려봐.
와!
공격받고 있어.
안 죽어.
시간 다 정확히 명중. 물러서라.
죽지 않아. 와!
내 마음이야. 자, 어디까지 왔어?
와! 와!
기다려봐. 다시 가볼까?
와. 와. 이게 B구나. 와. 너무 멋있어. 너무 멋있어. 너무 멋있어. 너무 멋있어. 우와. 여기 약간 거긴가? 해동용 공사인가? 쓰러진 자들은 영원히 기억되리라. 크, 너무 멋있어. 와우. 근데 이거 약간 이게 A인가? 이게 A인가? 아닌가? 이건 그냥 북인가? 우와.
冻住，不许走。
와.
시간 다 됐어. 자, 어디까지 했더라? 죽이는데.
와. 와우. 그러면 여기가 출구인가? 여기가 우리 팀 출구. 그럼 쟁탈이니까 아까 거기가 A라고 하면 B는 여긴가? 이게 B인가? 여기는 AB 그런 거 없음. 아, AB 그런 게 없어요? 어허. 와우.
내 마음 시스템 정상.
뭐해?
不许走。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시스템 정상 시간 다 됐어. 자, 어디까지 했더라?
와.
不许走。 출구. 내 마음이야.
와우.
내 파동. 데자뷰.
와우. 와우.
죽이는데. 시간 다 됐어. 출격 시간 딱 맞췄어. 冻住，不许走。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와우.
기다려봐. 딱 붙였어. 시간 딱 맞췄어. 冻住，不许走。
와우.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와.
시간 다 됐어.
와우. 와우. 석양도 한 방 안 뜨나?
冻住，폭탄 고정. 자, 어디까지 했더라?
그럼 A 거점만 먹고 끝나는 건가? 아, A 거점 먹고 화물 수송하는 건가?
석양이 친다.
여긴 적팀 출구.
시간 딱 붙였어.
인터뷰 느껴본 적 있어? 冻住，不许走，고정. 다시 가볼까?
아니, 끝나기는 하나? 게임이?
석양이
와우. 와우.
정확히 명중.
와우.
시간 잠깐 나가 있어. 인터뷰 느껴본 적 있어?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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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유롭게. 아, 먹고 끝나는 거야? 민서님 안녕하세요? 와우.
이럴 때도 있는 거지 뭐.
어디까지 날아갈 수 있는지 한번 보자, 얘들아. 지금 이게 점멸이 무제한이거든? 그러니까 위를 향해서 쏘면서 날아가는 거야. 계속 안 되네. 그렇다는 이야기는 파라를 들면 무제한으로 날 수
다시 간다.
무고한 이들을 지키겠습니다.
있다는 것인가? 오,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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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메카 가동.
와우. 너무 멋있는걸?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와. 우와. 우와. 너무 멋있어. 우와. 우와, 쩔어. 우와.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이거 맵 뚫는 거 가능하던데요? 안녕하세요. 테크님 안녕하세요. 일리오스처럼 두 판 먹으면 이기는 거예요. 아. 우와. 우와. 맵 뚫기 하고 싶은데? 아, 그러면 이 맵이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이 얘기란 얘기는 저기 있는 저 맵, 저게 송하나가 나오는 그 맵이라는 건가?
석양이 진다.
응? 와, 진짜 짱 멋있다.
너무 멋있다. 이거 해동용궁사인가? 어쩜 이렇게 복원을 잘했지? 너무 멋있는걸? 와, 이거 부산맵 테스트서버 아니고 일반에서 풀리면
석양이 친.
너무 멋있을 것 같아. 와, 너무 멋있어. 아, 우와, 쩐다. 넘나 멋있는 것? 봐봐, 얘들아. 구성을 너무 잘했어. 근데 여기는 못 지나가. 와. 와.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어디야? 와. 저게 맵 뚫어서 3개나 벌써. 맵 3개인가 그래요? 이거 말고 또 있어요. 아, 진짜요? 이거랑 아까 송하나 그거는 했음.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안 죽어. 애들 피통이 너무 커갖고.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석양이 친다.
와. 와. 이야. 너무 멋있다. 와. 그러게요. 너무 잘 만들었다. 이 북도 그렇고 뭔가 전체적으로 너무 맵을 잘 만들었어. 이거 저기 그 거점만 먹으면 일리오스처럼 끝나는 거래요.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와, 이거 말고 다른 맵을 한번 더 찾아보자. 더 있다고 하니. 부산맵 놀기.
부산으로 떠납니다.
쟁탈맵이라던데. 이건 아까 내가 했던 그거 아니야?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어라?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이거 내가 했던 아까 그거잖아.
출격 오라. 메카 파동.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하늘에서
출격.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출격 준비.
난장판이네. 이게 맵이 3개라고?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출격 준비.
어디 한번 볼까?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출격 준비. 메카 가동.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이게 무제한으로 날 수 있다면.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개시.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와우. 엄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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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구야. 어? 왜 저 위에서는 날아지고 아래에선 안 날아지냐?
하늘에서 정의가
위에가 막힌 것 마냥? 왜 그러지?
전선에 복귀합니다.
이거 이동 속도도 엄청 빠른데. 아니, 이게 아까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봐봐. 여기서는 날아지거든? 봐봐, 쟤네 날고 있잖아. 근데 이 밖으로 나가면 안 날아져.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여기선 날아지거든? 근데 요 아래로 떨어지면 안 날아져.
뭐야?
와. 여기서는, 아, 요렇게, 아, 와우.
이렇게 나오겠다.
요렇게 돼서 들어갈 수 있는 거구나. 와우, 요거 뭔가 엄청 다양한 전략이 나오겠는데? 와, 와, 와.
부산으로 떠납니다.
와, 별밤 노래방. 개쩔어. 야, 이게 마지막 부산이구나.
연구를 하자.
와, 와우, 와우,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와우. 너무 멋있는걸? 아, 여기 부산역이야? 아, 여기가 부산역이고, 저기가 아까 그 해동용 공사, 이게 메카 그거구나. 와, 개쩐다야. 와, 맵 너무 잘 만들었다. 와.
저게 상호작용 키 설정하면 노래 부르던데요. 진짜로? 나노콜라, 달라킨. <gasps> 와. PC방. <gasps> 와, 야, 너무 잘 만들었어. 맵 진짜 너무 잘 만들었어. <gasps> 맵 너무 잘 만들었어. 웬일이야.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맵 너무 잘 만들었어. 웬일이야. 감동적이다. 요런데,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아, 요런 데가 다 올라갈 수가 있어?
작동.
와우. 와우.
시작.
와우. 와우.
시스템 복구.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아, 요런 데가 다 들어가지는구나. 와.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와우. 엄청나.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Unbelievable.
출격.